네, 이번 시간에는 어, 저번 시간 손 모델링 한 거에 의해서 어, 옷이랑 그 다음에 머리카락, 그 장신구 같은 것들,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모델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수정자 리스트에서 쉘이라는 명령어를 쓸 거고요. 이 쉘이라는 명령어는 개념을 살짝 보면은 주전자로 해볼게요. 주전자에다가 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편집 가능한 폴리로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는데, 일단 쉘 바로 한번 해볼게요. 쉘이라는 명령어를 주면은 이렇게 두께가 생깁니다. 여기를 특히 보면 알겠죠? 그래서 외부의 양을 주면은, 줄이면 이렇게 두께가 생긴다는 것. 내부의 양을 조절하면 안쪽으로 역시 두께가 생깁니다. 그래서 요 쉘이라는 명령어를 쓸 거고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 뭐 옷으로 하고 싶은 부분의 면을 선택해서 쉘이라는 수정자를 적용해서 두께감을 표현해서 옷을 만들어 줄 겁니다. 머리카락 마찬가지고요. 다른 장신구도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우선 자, 옷으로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 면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앞과 뒷면을 확인을 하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어, 뜯어내는 작업을 할 거예요. 분리를 시킬 건데, 여기 보면은 분리라는 명령어가 있죠. 분리를 형상 편집에서 분리를 클릭하고요. 어, 복제로 분리를 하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그냥 분리를 하게 되면 안에 있는 면이 그냥 떨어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 지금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오면 이 티셔츠만 지금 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안에 건 지워져 있고. 그래서 여기, 어, 이 티셔츠를 대칭으로 해주고 대칭 다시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쉘을 적용할 겁니다. 쉘. 쉘 적용을 해서 이렇게 두께감을, 외부의 양을 조절해서 이렇게 두께감을 표현해 주면 됩니다. 밑에 보면 세그먼트는 이 두께감을 표현하는 면의 개수를 표현하는데요. 아, 얘기하는 건데요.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죠? 하나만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래서 티셔츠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안은 비워주는 게 나중에 어, 매핑을 하거나 또는 skinning 할 때 굉장히 좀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어, 아까 그냥 인체 그냥 모델링 한 거에서 손 모델링까지 한 거에서 매핑만으로 어, 이렇게 옷 같은 걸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줘도 무관합니다, 사실. 그 다음에 이제 바지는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장화를 표현을 해볼 건데 신발을 부츠를 쌤은 어, 신기고 싶거든요. 이렇게 조금 올려줄게요. 좀 내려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부츠로 하고 싶은 면을 선택해서 역시 분리를 시킵니다. 여기도 그냥 요소나 어, 복제 분리를 체크하지 않고 그냥 바로 분리시키고요. 자, 역시 수저, 어, 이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오면 이제 다른 오브젝트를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츠를 선택을 해보면, 예, 일단 피봇은 여기 가 있는데 개의치 않고 일단 대칭을 해줄게요. 대칭하고 역시 쉘을 적용합니다. 두께감이 표현된, 표현돼서 이렇게 부츠가 만들어졌죠. 그다음 바지는 그대로 그냥, 어, 얘를 그대로 그냥 색깔만 입혀서 바지 표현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팔에, 어, 팔을 보호하는 장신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어, 원하는 면을 선택해서 분리를 시킬게요. 이번에는 복제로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제로 분리 체크해서 확인. 그리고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오면 역시 다른 오브젝트를 선택할 수가 있죠. 자, 방금 복제한 걸 이동시켜보면 아까랑은 다르게 안에 면이 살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복제로 분리를 하면 안에 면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들어진 이 팔 보호대에서 대칭 명령어를 주고 반대로 복사가 되게 하고 역시 두께를 주겠습니다. 쉘 를 줬습니다. 그래서 팔 보호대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살짝 손목이 접혀야 되니까 살짝만 위로 올라가도록 할 건데, 예, 가장자리 형상 편집에서 가장자리를 체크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면서 손목이
역시
잡힐 때 좀 자연스럽게 잡힐 수 있도록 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 정점 모드에서 빠져나올게요.
유월 달 것까지
그리고 여기를 팔과 팔에 고정시켜주는 가죽 밴드를 표현을 해볼게요. 한번 역시
결산 삼 분기 신청액을
면을 선택을 하고요.
구월, 팔월 달 거는 월요일에
이렇게 면을 선택을 해서 어, 분리를 하고요. 역시 복제로 분리를 하겠습니다.
네, 현장은 활동 지원
복제로 분리해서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옵니다. 숫자 사 번 눌러도 됩니다. 빠져나와서
아, 그거까지는 가능해요? 아, 그러면 유월 거는 해가지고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얼마나 보관을 못해서 칠월, 팔월 거는 일단
가장자리 모드로 스케일을 좀 줄여서
육, 칠, 팔, 총 지원 한 삼, 사, 오, 육, 칠, 팔, 칠월 총 신청을 사, 오, 육, 칠, 이, 삼, 이,
이렇게 가운데 정도 오도록 이렇게
내일 같이 보내주셔도 예, 오늘까지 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월요일까지 그 자료 집계로 보고하는 거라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어, 대칭을 하고요.
금요일날 최종 전달해요.
그러면 반대쪽에 만들어졌죠?
금요일에
확인하고 쉘 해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조금 두꺼운 느낌이 있으니까 좀 줄여줄게요. 줄여주고요. 여기 이런 부분은 좀 위로 이제 좀 파고들도록 가장자리 모드 체크 해제할게요. 그래서 살짝 파고들도록 해주면 이렇게 다 연결이 확실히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약간 요렇게 되는 걸 요렇게 파고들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점 모드에서 빠져나올게요. 그러면 이 보호대를 고정하는 가죽 끈도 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벨트를 표현해 볼게요.
다각형 모드에서 역시 허리 부분에 해당하는 면을 선택하고요. 역시 분리를 시킵니다. 분리를 하는데 이번에도 복제로 분리를 할게요. 복제로 분리해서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오시고 새로 만들어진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역시 대칭, 방법이 계속 반복되죠. 그리고 쉘, 그리고 벨트니까 뭐 이 정도만 할까요? 이 정도만 하고 어, 정점 모드에 들어가서 미리 보기를 하면서 할게요. 여기 얘들을 가장자리 형상 편집의 가장자리 제약 조건으로 해서 살짝 올려주면서 이렇게 벨트가 되어야 될 부분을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위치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버클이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버클은 그냥 그냥 나중에 박스로 하나 만들어 주죠. 뭐. 박스 하나, 상자 하나 해서 너무 단조로운 감이 있지만 X축으로 중심에 오도록 하기 위해서 영, 그리고 left view에서 이렇게만 표현할게요. 너무 좀 단조롭죠? 살짝만 변화를 줍시다. 네. 어, 연결해서 반대쪽을 지워버리고요. 역시 대칭. 대칭이 참 많이 쓰이죠. 그리고 가장자리 모드에서 해서 살짝만 이렇게만 만들어 줄게요. 특정한 어떤 형태를 여러분들이 잡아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만 선생님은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머리가 나왔네요. 머리도 해주겠습니다. 머리도 머리카락도 역시 면을 머리카락으로 하고 싶은 부분에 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음, 귀를 이따가 만들어 줄 건데 귀가 만들어질 부분을 고민 중입니다. 여기를 할지 여기를 할지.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 귀를 만들어 주죠. 뭐. 네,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은 이렇게 정도를 생각하고요. 자, 역시 분리. 이번에도 복제로 분리를 하겠습니다. 복제로 분리. 그리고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오고요. 숫자 사 번 눌러도 됩니다. 머리 선택해서 대칭, 쉘, 두께를 조금 더 줄게요. 그리고 편집 가능한 폴리로 가서 조금씩 편집을 해줍시다. 예를 들면 음, 뭐 구렛나루 부분이 좀 내려오게 하고요. 뒤로 가게 하기도 하고 또 부분도 좀 다듬어 주고요.
네. 엣지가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요. 음, 여기서 해도 되고, 아니면 edit poly해서 또 폴리로 변환해서 면을 막 이렇게 돌출시키면서 다듬어 줘도 됩니다. 일단 잘라내기를 통해서 면을 조금 추가를 했어요. 어, 여러분들 알다시피 원래는 사각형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사각형으로 해주는 게 좋은데 뭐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삼각형도 허용이 되긴 됩니다. 자, 그리고 선택 격리 토글에서 다시 보면서 정점을 좀 다듬어 줄게요. 왜 했냐면 머리가 너무 좀 바보같이 생겨가지고 조금 디테일을 좀 표현해 주려고요. 이렇게 앞머리 이런 식으로라도 좀 일단 이렇게만 할게요. 네, 이렇게만 일단 할게요. 그 다음에 음, 귀를 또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귀를 뭐 어디에서 빼든 상관없어요. 여기서 빼도 되고 여기서 빼도 되는데 여기서 뺄까요? 여기서 빼죠. 뭐. 여기서 어, 삽입으로 조금 들어오게 하시고 선, 어, 머리를 살짝 꺼줄게요. 머리가 마지막에 만들었으니까 얘일 것 같아요. 머리를 꺼주시고 삽입에서 어, 조금 더 편집을 해줄게요. 여기서 제약 조건을 면으로 해놓고 조금씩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귀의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 귀의 모양을 좀 잡아주시고 그리고 돌출을 시킵니다. 돌출. 적당한 어, 길이로 돌출시키시고요. 정면에서 귀 모양을 좀 다듬어 줘야겠죠. 자, 여기서 이제 면을 없음으로 제약 조건을 해주고 이렇게 귀의 모양도 좀 다듬어 주고요. 조금 두꺼운 느낌인데 왼쪽에서 보면 귀가 뒤로 좀 뒤집어져 있네요. 그죠? 얘네를 앞으로 좀 이렇게 당겨주고 하나가 선택이 안 됐어요. 당겨주고 이렇게 얘는 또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귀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아까 머리카락 숨겨놨던 걸 다시 보여주고요. 귀가 이제 나오도록 좀 해줘야겠죠. 여기 있는 점들을 좀 움직여서 머리카락 선택해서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네, 이렇게 좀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어, 헤어스타일도 머리도 된 것 같습니다. 여성형 캐릭터는 뭐 여기서 면을 또 돌출시켜서 뭐 머리 뒤를 이렇게 길게 뺀다던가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옷이랑 머리를 만들어 봤고요. 어, 한번 색깔로 구분을 간단하게 해볼까요? 머리카락은 블랙으로. 자, 어딘가에 문제가 있죠? 이런 데가 너무 좀 들어간 것 같아서 밖으로 조금씩 빼면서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를 너무 밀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를 너무 밀어 넣다 보니까 네, 엣지를 추가해서 좀 부드럽게 해줘도 될 것 같고, 아무튼 일단 요렇게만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해줬고, 그 다음에 피부에 해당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피부는 그냥 살색으로.
살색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어, 금속 느낌이 나도록 회색으로 해주고, 가죽 티셔츠는 약간 푸른 하늘색 계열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어깨에다가도 하나 더, 이 어깨에다가도 보호대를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한쪽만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분리, 복제로 분리, 그리고 다각형 모드에서 빠져나옵니다. 방금 만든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좀 위로 올릴게요. 위로 올려서 스케일로 좀 늘려서 바깥으로 일단 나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쉘 두께를 좀 더 줄게요. 튼튼한 금속 느낌이 나도록 할 거고요. 어, 정점을 하나씩 좀 손 보면서 이게 떠 있는 부분을 안 떠 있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모양도 이렇게 좀 다듬어 주고요. 네, 여기서 모양을 좀 자연스럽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곡선으로. 네, 이렇게 해서 어깨를 보호하는 그런 장신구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깔도 역시 금속 느낌의 회색으로 주도록 할게요. 좀 어색하네요. 여기를 좀 더 나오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머리카락 그리고 티셔츠, 옷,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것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쉘이라는 명령어 잘 기억해 놓기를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